예, 우리 순실이 언니 유튜브 너무너무 기대됩니다. 우리 순실 언니 많이 응원해주세요. 좋아요와 구독 꾹꾹 눌러주세요.
순실이 형님이 <laughs> 요즘 이거 유튜브 하면서 난리가 났죠? 저도 구독하고 있습니다. 재밌더라고요. 어, 여러분도 많이 널리 알려주시고 홍보 많이 해주시고 우리 앞으로도 계속 순실이 형 응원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 화이팅!
감사합니다.
<laughs>
아, 우리 저 이순실 씨 유튜브 많이 사랑해 주시고 또 많은 구독을 해주시고 많이 번창하기 바랍니다.
이름은 강철환 대표님.
이름은 이름은 강철환입니다.
<laughs> 우리, 우리 유튜브에도 오세요. 그러죠? <laughs>
강철환 티비도 와도 되고 안 와도 되고.
오지 마세요. <laughs> 감사합니다.
여러분 안녕하십니까?
<laughs> 역시
영원한 형님, 이만갑의 형님, 순실 형님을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.
왜 그러시는
토마토
언니 왜
거예요?
먹으면서 막 괜찮아, 괜찮아.
급하게 말을 시키고 그래? 토마토 먹는데. 사랑하는 유튜브를 사랑하시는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
좋아.
이만갑의 영원한 형님, 순실 형님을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기 부탁드리면서 구독과 좋아요, 댓글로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.
댓글은 못 달아. <laughs>
순실 언니 사랑해주세요.
너 누구야?
My name is 윤예진.
아유, 지여 같은
아, 안녕하세요. 김나라입니다.
여 같은 거 인상 변하는 거 봐라 저거. 어, 순실 언니 많이 응원해 주세요 그래.
네, 순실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. 유튜브 많이 구독, 좋아요.
구독 안 해도 돼.
아, 구독하지 마시고요.
어, 어.
좋아요 눌러주세요.
<laughs> 좋아요 안 해도 돼.
좋아요.
<laughs> 광고 안 봐도 돼.
광고 끝까지 봐주시고요.
<laughs>
돈 나와!
어, 클릭만만 해주세요. 어. 오늘 새로 나오신 출연자 동무입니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 하시라요.
네, 안녕하세요. 아, 순실이 언니 유튜브에 처음 출연했고요. 앞으로 구독 많이 부탁드립니다.
안녕하십니까. 이순실이 딱 친구 최성숙입니다. 이순실이 많이 사랑해주고 평양김치도 많이 사랑해주세요.
주시오. <laughs> Thank you.
사정없이 사랑한다.
Thank you, I love you.
안녕하세요. 순실 언니 많이 사랑해주세요.
그래서 나 지금 혼자 머리 사진 한 장 찍어야 되겠네.
순실 언니 많이 사랑해주시고요. 구독, 좋아요는 당의 방침입니다.
네, 알겠습니다.
Good morning, everybody. And I'm Jung Yuna <laughs> from Imanga. Nice to meet you guys. And love me as much as you love Lee Soon-sil, okay? I, I, I'm beautiful. <laughs> So love me more than Lee Soon-sil. 언니보다 더, 더, 더 사랑해달라고.
뭐라고 시부리 싸노?
나.